본론, 경제적 부담의 불균형. 한국의 결혼은 남자가 집, 여자가 혼수라는 구시대적 공식이 여전히 잔존한다. 그러나 실제로는 남성의 경제적 부담이 압도적으로 크며 결혼이 사랑이 아닌 재정 프로젝트로 변질되는 경향이 있다. 국제결혼은 상대적으로 경제적 현실주의에 기반한 협력적 관계를 형성하기 쉽다. 여러분, 여자들이 말하는 거는 남녀가 반반씩 부담을 지는 것처럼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남자는 결혼하려면 수억 원짜리 집, 하다못해 수억 원짜리 전세, 고가의 자동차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고 여자는 1,000, 2,000, 3,000 정도의 혼수만 사오는 밸런스가 매우 붕괴된 그러한 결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자 탓을 하죠. 능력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현실적으로 남자들은 군대도 다녀오기 때문에 같은 나이의 남녀라면 여자가 직장 생활을 더 먼저 하고 저축을 해도 더 많이 모으게 됩니다. 그러나 결혼할 때 보면은 경제적 부담을 거의 다 남자가 지고 있죠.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한국 남자들이 국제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과도한 기준과 스펙 경쟁. 한국 여성의 결혼 상대 기준은 학력, 직업, 외모, 재산 등 다층적 필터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결혼이 사랑의 선택이 아니라 스펙의 거래로 전락합니다. 반면 국제 결혼에서는 인간적 매력과 성격적 궁합이 더 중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 여자들이 그동안 따져왔던 것, 남자를 거의 환상 속의 사람처럼 생각하죠. 남자는 다 갖춰야 합니다. 그래야지 한국 여자 입장에서는 이제 결혼해 줄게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요즘 한국 남자들은 그런 여자들을 쳐다도 안 봅니다. 스펙트럼이 넓어져서 국제 결혼까지 하고 있고 국제 결혼해서 잘 사는 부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성들의 이기적인 선택과 기준, 판단, 그것이 바로 한국 여성들을 결혼도 못하는 노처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